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챕터 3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3장은 함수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오라클이 제공하는 빌트인 함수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함수는 이제 크게 보면은 오라클이 제공하는 함수하고 그 다음에 사용자가 직접 이제 PL/SQL문을 이용해서 만드는 함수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그 오라클이 제공하는 함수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고 업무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3장 중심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3장에 대한 내용들을 학습하고 난 다음에 한번 이런 내용들 중심으로 해서 한번 다시 추가적인 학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역시 주문관리 내용을 가지고서 한번 풀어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는 99년 주문 내역을 다음과 같이 찾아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99년 주문 내역을 갖다가 이제 반기로 나눴습니다. 상반기하고 하반기로 나눠서 한번 주문 방식별로 주문 금액의 합계를 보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단 결과는 뭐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요. 요구 조건은 1999년 한 해 이제 주문된 내역을 얘기합니다. 그렇다면은 주문 테이블에서요, 결과를 가져오는데 이 테이블 보시면은 주문과 관련된 테이블을 제가 선택했습니다. Orders에서요. 다시 들어가서 보면은 column들이 보이는데요. 먼저 반기, 이건 주문 날짜를 얘기하죠. 주문 날짜, 그 다음에 주문 방식, 그리고 주문 금액의 합, 이렇게 column을 선택해서 원하는 결과를 얻어올 수 있습니다. 조건 자체가 이제 1999년입니다. 이번에 함수를 한번 써볼까요? 연도를 가져오겠습니다. 뭐로부터? 주문 날짜로부터 갖고 온 값이 반환된 값이 숫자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1999년 주문 내역에 대한 정보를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전체 50건보다 더 많죠. 한 69건 정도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걸 갖다가 이제 한번 반기별로 보겠습니다. 반기라는 건 이제 월을 가지고서 나누게 되는데요. 1월부터 6월까지를 상반기로, 7월부터 12월까지를 하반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기존에 있는 결과에서 한번 반기 표현을 한번 찾아봐야 될 건데요. 여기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반기로 오기 위해서는 먼저 다시 extract 함수 이용해서요, 월을 가져오겠습니다.
자, 그럼 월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8월, 11월 이렇게 주문 날짜에서 월을 가지고 왔었죠. 그렇다면은 함수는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1부터 6까지의 값을 넣었을 때는 뭐 1이다. 그러면은 7부터 12까지 값을 넣었을 때는 2다. 이렇게 해서 나눠서 구분하면 되겠죠. 그래야지만 이제 하나가 상반기가 될 거고 또 하나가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걸 구분해주는 기준이 이제 숫자 7을 한번 연상해 보겠습니다. 직접 연산이 가능하니까요. 여기서 값을 한번 7로 나눠서 한번 다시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계산을 해 보면은 7로 나눈 값이 되겠죠. 잘 보시면은 7을 기준으로 7월이면은 1이 됩니다. 7보다 작은 경우에는 1보다 작은 숫자가 나오겠죠. 따라서 여기서 truncate로 한번 나머지를 버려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요. 버린다면 결국 1 아니면 뭐다 0 이렇게 나눠지게 되죠. 소수점 다 버렸기 때문에요. 따라서 0은 상반기요, 1은 하반기가 된다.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반기에 대한 걸 한번 구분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2장에서 했던 것처럼 묶으면 되겠죠. group by 뭘 묶어라? 반기별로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요. 날짜에 대한 부분들은 지우고요. 첫 번째는 반기로 계산한 결과, 이거 그대로 가져옵니다. 두 번째는 주문 모드에 대해서 가지고 오고요. 그렇게 해서 뭐다? 상반기, 하반기 주문 금액의 합을 구하자. 집계함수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한번 합을 구해 보겠습니다. 실행. 그래서 보시면은 0은 상반기요, 1은 하반기가 되겠죠. 각각 온라인과 그 다음에 직접 주문입니다. 이때 직접 주문은 그냥 전화로 주문하는 거죠. 각각 금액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딱 보면은 뭐 이게 뭐 하반기인지 상반기인지 어떻게 아는지 좀 그렇게 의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조건에 따라서 계산할 수 있는 케이스문에 대한 걸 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부연 설명을 해보죠. 케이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산된 결과값이 case when 이 값에 대해서 when then 이 값이 만약에 케이스 이걸로 보겠습니다. 케이스 얘에 대해서 when 0이면 상반기, 그럼 그렇지 않다면 명시하겠습니다. when 만약에 1이라면은 하반기, 이렇게 정의하면 되겠죠. 케이스는 and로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and 별칭은 반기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다시 결과를 보겠습니다. 쭉 올려서 보시면요. from에 어떤 값을 확인하지 못했다라는 거는 from 전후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 되니까요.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아, 잠시만요. 케이스 뭐일 때 뭐 하고 반기로 제가 정리했었고요. 아, 케이스로 했다면은 이 부분도 케이스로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그렇죠. 앞에서 이제 케이스로 만약에 정렬하는 방식을 제가 바꿨습니다. 그냥 0, 1로 표현하는 부분들을 만약에 이렇게 상반기, 하반기로 바꿨다면은 이렇게 이 부분마저도 어떻게? 이렇게 이제 좀 작성이 돼야 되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계속 오류가 납니다. 자, 다시 한번 내용 보시겠습니까? 자, 중간에 좀 끊고 난 다음에 좀 오류를 수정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반기하고 주문 금액의 합에 대해서는 별칭에 대해서는 single quotation을 제외하고서 한번 작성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작성을 하되 케이스문을 적용하니까 이제 사실 0과 1에 대한 표현 방법을 다르게 했었죠. 그런데 그게 이제 group by절에 사용하다 보니까 group by 절에서도 이렇게 또 케이스문을 적용해서 표현해야지만이 아까 봤던 0과 1에 대한 부분들을 상반기, 하반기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약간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query가 약간 좀 복잡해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첫 번째 1999년 주문 내역에 대해서 아래와 같이 결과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또 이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찾아보죠.
자, 고객을 갖다가 이제 분류를 해볼 건데요. 기준 날짜를 갖다 오늘로 해서 20대에 속하는 고객은 몇 명인지, 사실 이제 연령대별로 고객이 몇 명인지를 한번 제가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크게 보다는 일단 특정 연령대에 속하는 고객을 찾아보자 라는 거죠. 기준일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때그때마다 바뀌기 때문에 오늘 날짜로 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선 이제 그 20대라는 부분들을 어떻게 정할지에 대한 게 관건이 되겠죠. 자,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고객 테이블을 먼저 찾아보시고요. 어떻게 또 제가 문제를 풀이하는가 한번 보세요. 먼저 고객의 출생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고객의 출생 정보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출생 정보에 대한 정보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현재 지금 작성하고 있는 날짜가 2012년 10월 9일입니다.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가? 이게 원본 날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날짜 함수 중에서요. month underbar between 오늘 날짜 sysdate하고 그 다음에 date underbar of underbar birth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month underbar between은 오늘 날짜에서 출생 날짜를 차이를 갖다가 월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85년 10월 6일생이라면은 현재 324개월 이렇게 지금 324개월이죠. 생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연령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연도로 또 잘라야겠죠. 자르니까 나눠 보겠습니다. 나눠서 한번 계산해 보시면요. 85년 10월 6일생은 27살 하고 뭐예요. 뒤에 점점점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20대라는 건 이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은 이 뒤에 소수점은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30이 됐으면은 앞에 있는 숫자가 넘어가게 될 거니까요. 82년생도 현재 지금 29.84니까 20대에 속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나머지에 대한 부분들을 버려보겠습니다. 자, 버리고 다시 한번 계산해 보면은 자, 이렇게요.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전체 고객의 현재 나이에 대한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나이가 이제 몇 살이다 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고객에 대해서 연령대, 몇 살인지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과 같다면은 20대는 몇 명인지 요걸 가지고서 이제 필터링을 할 수가 있겠죠. 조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조건에서는 이제 계산했던 예를 가지고 한번 보면 되겠죠. 이게 뭐다? between 20에서 20대라면은 29 이렇게 정의하면 되겠죠. 그것만 한번 필터링을 해 보겠습니다. 실행해서 보면은 쭉 결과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몇 명이냐 라는 거 뭐 필터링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이제 필터링을 할 수 있겠죠. count customer, 고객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카운트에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면은 총 35명이 현재 오늘 날짜를 기준으로 해서 20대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숫자하고 날짜 함수를 이용해서 연령대에 대한 정보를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앞에 기본적으로 숫자, 문자, 날짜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내용들인데 두 가지 예를 통해서 한번 앞에 소개된 함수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